감정 분리하기. 우리는 어떤 일에 화가 나거나 흥분하면 아, 열받네 하면서 그 상황을 곱씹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열받았을 때 열받은 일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좋은 대응이 아닙니다. 감정에 집중할수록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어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다시 부정적인 감정을 만드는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강렬한 감정이라도 몇 분만 지나면 그 강도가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열받은 일이 있을 때는 심호흡을 하며 숨이 들고 나는 것에 집중하거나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며 몸을 움직여 보세요. 생각을 곱씹으며 감정에 기름을 붓기보다는 잠깐이라도 감정과 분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일지 희망편지.